어서 오십시오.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에 다섯 명 이상의 구독자 증가와 오십 명 이상의 방문자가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얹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귀하께서 그 한 분이 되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채널 동행길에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카지노와 슬롯머신으로 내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미국 엘에이를 찾아오는 한국인들이나 기타 다른 나라 외국인들은 카지노 하면 대부분 라스베가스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각 주의 법에 따라서 모든 주에는 카지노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캘리포니아 주에도 상당히 많은 카지노가 사람들의 놀이시설로 애용되지만 종종 심신을 피폐하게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종종 카지노에 놀러가기는 하는데 저는 카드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슬롯머신을 즐기러 갑니다. 카지노에 갈 때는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하루 정도 스트레스도 풀고 호텔에서 머무르면서 식사도 하고 음주를 즐기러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삼천 달러 정도 가지고 가서 즐기다 오곤 합니다. 그러다가 운이 좋으면 몇천 달러에서 몇만 달러를 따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주에는 슬롯머신이 있는 카지노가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반경 오십 마일 이상, 킬로로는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두 시간 정도 엘에이 다운타운을 벗어나야만 합니다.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반경 삼십 마일 이내에도 여러 개의 카지노가 있지만 유일하게 슬롯머신이 없습니다. 종종 카지노에 놀러가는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멀리까지 가야 한다는 것이 불만이거든요. 왜 그런지 호기심이 발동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왜 엘에이 근처 카지노에는 슬롯머신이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캘리포니아주, 특히 엘에이 다운타운 반경 삼십 마일 이내에 있는 카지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혹시 엘에이 근처 카지노에 가보신 분들은 이런 의문을 가진 적이 있을 겁니다. 카지노인데 왜 슬롯머신이 없지? 네, 맞습니다. 엘에이 근처 카지노에는 슬롯머신이 없습니다. 대신 조금 더 먼 곳으로 가면 슬롯머신을 즐길 수 있는데요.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지노와 슬롯머신의 차이점을 설명드립니다. 먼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카지노는 카드게임이나 룰렛, 슬롯머신 등 다양한 도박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슬롯머신은 미국 연방법과 캘리포니아 주법에 따라 별도로 규제되는 전자 도박기기로 분류됩니다. 즉, 슬롯머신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법적 정의에 따라 특정 조건에서만 허용됩니다. 사실 이러한 법은 좀 웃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테이블 게임도 본질적으로는 도박인데 슬롯머신만 규제하는 것은 앞뒤가 틀리는 것이기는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캘리포니아의 독특한 도박 법규입니다. 모든 것이 법으로 제한도 되고 허가도 되는 것이니까요. 캘리포니아 주는 도박과 관련된 법이 매우 독특합니다. 주내에서는 원칙적으로 상업 카지노 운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대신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이 소유한 카지노에서만 슬롯머신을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메리카 원주민 카지노는 부족이 소유한 연방보호구역, 즉 reservation 내에서만 슬롯머신을 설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법이 존재하는 이유는 아메리카 원주민들의 경제력을 향상시켜서 자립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인데 정말로 그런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는 question mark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렇다면 왜 엘에이 근처에는 슬롯머신이 없을까요? 캘리포니아에는 약 백 개의 원주민 보호구역이 있으며 원주민 보호구역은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의 권리와 자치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제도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연방 정부와 부족 간의 협력을 통해 이러한 보호구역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족한 면적, 경제적 의존성, 행정 절차의 복잡성 등 여러 문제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반경 삼십 마일 이내에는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 보호구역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의 카지노들은 슬롯머신을 운영할 수 없는 거죠. 이 카지노들은 주법에 따라 카드룸으로 분류되며 포커나 블랙잭 같은 카드 게임만 허용됩니다. 즉, 슬롯머신은 불법이지만 테이블 게임은 합법이라는 겁니다. 네 번째로 이것이 가장 궁금한 점이기도 할 텐데요. 그러면 저 같은 슬롯머신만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슬롯머신을 즐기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불편하지만 슬롯머신을 즐기고 싶다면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조금 더 먼 곳으로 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모랑고 카지노, 페창가 카지노 또는 야마바 카지노 같은 곳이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두 시간 내외에 갈 수 있는 대표적인 카지노입니다. 이 지역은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 보호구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슬롯머신 운영이 가능합니다. 엘에이에 사시는 한국분들 엄청 많이 가십니다. 이분들의 교통 편의를 도와주는 무료 셔틀버스도 있습니다. 카지노와 계약을 맺어서 운행되는데 셔틀버스 운행 비용은 카지노에서 지불합니다. 탑승 일 인당 운행요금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를 타고 카지노에 가는 분들은 소위 컵 머니라는 것을 지불받습니다. 컵 머니라는 것은 일 인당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정도인데 무료로 받아서 카지노에서 게임에 사용할 수 있는 돈입니다. 이 돈을 쓰게 하고 몇백 달러 추가로 사용하게 하여 돈을 벌어들이는 카지노 영업 방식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왜 이런 법이 만들어졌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번 들어보시지요. 이 법은 원주민 부족의 자치권을 보호하고 부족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슬롯머신과 같은 전자 도박 기기는 원주민 보호구역 내에서만 허용되도록 하여 카지노 수익이 부족 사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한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좀 웃기는 법이긴 합니다. 슬롯머신이든 카드게임이나 룰렛이든 소위 사행성 도박이라는 것은 모두가 똑같은데 말이지요.
끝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캘리포니아 주의 독특한 도박 법규는 슬롯머신의 위치를 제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에이 근처 카지노에 가시더라도 슬롯머신 대신 다양한 테이블 게임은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슬롯머신을 원하신다면 조금 더 먼 지역에 위치한 원주민 카지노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마지막 정리 내용을 추가해봅니다. 미국에서 각 주의 도심 근처에 슬롯머신을 제공하는 카지노의 허용 여부는 주마다 크게 다릅니다. 일부 주에서는 도심 지역에 슬롯머신이 있는 카지노 운영을 허용하는 반면 다른 주에서는 이를 제한하거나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바다주와 뉴저지주에서는 라스베이거스와 애틀랜틱시티 같은 도심 지역에 슬롯머신 카지노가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반면 캘리포니아주와 같은 곳에서는 슬롯머신이 주로 원주민 보호구역 내 카지노에서만 허용되며 도심 지역에서는 제한이 있습니다. 이처럼 각 주의 법률과 규제에 따라 도심 근처에서 슬롯머신 카지노의 운영 여부가 결정되므로 슬롯머신을 운영하는 카지노의 정확한 숫자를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이 영상이 카지노를 찬양하거나 구독자분들에게 도박을 권장하고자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이유로 해서 이 정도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영양가 있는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을 부탁 올립니다.